자, 하드 난이도 두 배속으로 깨보기 챌린지. 어려운데 시원시원해서 좋다. 일단 두 배속이기 때문에 신경 써야 될 게 되게 많아. 일단 정신없어요. 일단 두 배속이라서 그런지 진짜 정신없어. 말하기도 되게 힘들고, 아, 그리고 두 배속이 되면서 할머니가 두 배 멍청해진 것 같기도 하고, 할머니 조금 플레이가 조금 좀 이상해진 것 같기도 한데. 아, 할머니 따라옵니다. 할머니 따라와요. 피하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서서히 아이템이 다 모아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시청자분한테 어떤 한 정보를 얻었는데, 저 가솔린 통으로 정빵으로 그래니를 맞추면 그래니가 그냥 기절하는 게 아니라 죽는다는 내용을 조금 제가 들었거든요. 그게 진짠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 아, 나 진짜 너무 빨라. 아, 나 두 배속 진짜. 아, 두 배속 극혐이네. 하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할만합니다. 부숴주고 던져주고 다시 올라가주고. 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두 배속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요. 사실 원래 속도로 하다 보면 조금 답답할 때가 조금 있거든요. 근데 어, 이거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그래서 할머니 저거 부셔지면은 다시 이쪽으로 가지고, 그리고 다시 석궁 먹어주고, 소리 한번 내주고, 할머니 오는 거 그냥 맞춰. 아! 아! 아, 이거 두 배속이라서. 아, 나 뭐지 뭐지 왼팔아 뭐지? 아, 여기 올 필요 없었는데. 아, 자동차 엔딩 봐야겠다. 온 김에 자동차 엔딩 보기. 아, 안돼 안돼! 씨, 이 할머니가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덫을 깐 거지? 안돼 안돼 진짜 안돼. 왼팔아 왼팔아 안돼. 차키 제발. 차키 어디 있는 거야? 차키 어딨지? 차키 생각해 제발 왼팔아. 그레니 이천 시간 찾았다. 차키는 거기 있어. 차키를 먹기 위해서 지금 일 층으로 가야 돼요. 이 우물 손잡이 안에 분명 차키가 있을 거야. 아니, 있어야만 해. 차키 됐을까? 아! 설마 여기에 있니? 차키 데스! 아, 차키. 아, 근데 할머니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이거 내가 봤을 때 익스트림 난이도보다 빠른 것 같아요. 저도 빠르긴 하지만 이게 반사 속도라는 게 나한테 한계가 있으니까. 아, 스파크도 있어야 되네. 아, 지금 스파크가 없구나. 아, 나 아이템 하나 더 얻어줘야 돼요. 아, 어떡하지? 아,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꼬였어요. 이렇게 되면은 톱니바퀴 하나를 얻어줘야 돼요 지금. 아, 톱니바퀴 하나 어디 <laughs> 어디 있는데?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스파크 찾으려면 어쨌든 지금 톱니를 얻어줘야 돼요 이거. 내가 봐. 아, 톱니 여기 있네? 톱니 찾았어요. 아니, 여기서 마스터키가? 아니, 그럼 스파크 어디 갔지? 하필 스파크, 스파크가 어디 간 거지 지금? 아, 스파크가 수박 아래 있구나. 빨리. 아! 빨리 빨리! 할머니 올 때 타이밍 맞춰서 지금이야!
가자! 와, 쩔었다. 아, 와우. 자, 여러분들 이렇게 그레니를 두 배속으로 즐겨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레니 두 배속으로 즐기는 게 원래 배속보다 훨씬 재밌어요. 여러분들 진짜 꼭 해봐요. 물론 꼭 하드 난이도가 아니어도 뭐 이지 난이도로 해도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